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현재보다는 무조건 미래가 더 낫다.
아, 좋습니다.
네.
오늘은 날씨가 그닥 좋은 것 같지 않습니다. 미세먼지가 많은 것 같은데. 오늘 나가야 되는데! 작업치료하러 가야 되는데 운동치료 빡십니다. 어, 그래도 하고 나면 기분 좋아요. 힘쓰는 것 같으니까. 자, 조금 쉬었다가 바로 또 작업치료를 하러 갑니다. 그러면 선생님, 내가 이 운동을 계속 하면은 몸이 어느 정도로 더 좋아질까요?
어, 이재인님 같은 척수손상 장애인들은 사실 단기간에 몸이 뭐 눈에 띄는 변화를 보기는 쉽지 않지만 그래도 현재 기능을 좀 유지하고 또 거기서 근력이라든지 아니면 가동 범위가 조금씩 늘어나고 또 그런 스킬 트레이닝을 통해서 조금 더 생활하시는 데는 뭐 좋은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어. 그러면은 궁극적으로.
우리 한 달 남았어. 원준이는 저기다 가방 달아가지고 저거 뭐 저기 안 하려.
네, 들어가세요. 어, 춥다. 다섯 시가 아직 안 됐는데 날씨가 벌써 추워지네요. 주말부터 영하로 내려간다고 하는데. 자, 그래서 결론은 어찌됐든 간에 운동을 해야 된다. 어, 그래야 지금 내 상태에서도 건강을 잘 챙길 수 있다. 그래서 빠지지 말고 항상 운동을 해야 된다. 그런데 가끔 빠진다.